안녕하세요. 오늘은 널 사랑하겠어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머리에 쓴 모자는 저희 아내의 소품인데 제가 잠깐 빌려왔어요. 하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는 것은 여러 번 있어요. 여러 번 있는데 태그가 한 동작이 있고, 그리고 우리 스타트는 없습니다. 첫 번째, 우선 1번 동작부터 한번 보여줄게요. 1번 동작은 앞으로 가면서 차차차예요. 처음에 차차차, 차차차. 요게 이렇게 해서 앞으로 나가는 거고, 제가 뒤를 돌아서 한번 보여줄게요. 자, 1번 동작입니다. 차차차, 차차차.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1번 동작이 끝납니다. 1번 동작은 어렵진 않아요. 봐요. 앞으로 가는 동작이에요. Forward shuffle. 차차차, 차차차. 하나, 둘, 셋, 꽁. 이렇게 찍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줄까요? 오른발부터 나가는 거예요. 차차차, 차차차. 하나, 둘, 셋, 짠. 이렇게. 첫 번째 동작을 해서 앞으로 나갔을 때는 대각선에 이렇게 찍어주는 거, 손 동작도 같이 해주면 더 예쁜 것 같아요. 1번 동작 다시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1 and 2, 3 and 4, 5, 6, 7, 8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1번 동작이 끝나요. 2번 동작은 이 동작이 끝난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2번의 첫 번째 동작이 시작되는 거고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갈까 말까, 이게 2번 동작이에요. 다시 한번 1번과 2번을 연달아 한번 해볼게요. 차차차, 차차차, 1, 2, 3, 4, 5, 6, 7, 8 이렇게 되고요. 갈까 말까, 1 and 2, 3 and 4, 5, 6, 7, 8, 1, 2, 3, 4, 5, 6, 7, 8 이렇게 해서 1번과 2번이 마치는 거예요. 자, 이제 3번 동작을 할 건데요. 3번 동작은 아까 back rock을 한 상태에서 재즈 박스를 하고 오른쪽 vine step을 합니다. 자, 뒤를 돌아서 설명을 할게요. 재즈 박스, 하나, 둘, 셋, 꽁. 오른발부터 재즈 박스를 하는 거예요. 재즈 박스, vine step. 이게 3번 동작이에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1, 2, 3, 4, 5, 6, 7, 8. 이렇게 해서 3번 동작이 끝납니다. 이제 4번 동작을 볼 건데요. 4번 동작은 아까 오른쪽 vine step을 했으면 이제 왼쪽 vine step을 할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hip bump를 이렇게 smooth 있게, smooth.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4번 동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여기서 이렇게 오른쪽 vine step을 했잖아요. 근데 이 왼쪽 vine step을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앞에서 한번 볼까요? 아까 여기서 vine step 끝났잖아. 그죠? 이제 여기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카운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1, 2, 3, 4, 5, 6, 7, 8. 이렇게 해서 4번 동작이 끝이 납니다. 보시기에 어렵진 않잖아, 그죠? 이제 1번부터 4번까지 동작을 연달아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이렇게 끝납니다. 아까 그리고 태그는 V step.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V가 된다는 생각으로 하나, 둘, 셋, 넷. 1, 2, 3, 4. 이렇게 해서 태그가 끝이 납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도전해 보시고 어렵지 않으니까 쉽게 쉽게 금방 따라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정말 춤을 추고 싶었던 노래인데 직접 만들어서 하니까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힘내세요. 안녕.